2026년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 전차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 방위 산업의 자부심, 바로 2026형 미래형 장갑 전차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채널 Car Reviews에서 전해드립니다. 이 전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 디자인, 그리고 미래 전투 전략을 모두 담고 있는 결정체입니다. 이름 그대로 미래형이라 불릴 만한 이유가 분명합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죠. 전면은 공기역학적 설계를 적용해 마치 초고속 스포츠카처럼 매끈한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전차의 투박함 대신 유선형의 아름다움이 더해져 전투 기계임에도 불구하고 현대적인 감각을 자랑합니다. 차체는 복합 장갑으로 제작되어 기존의 강철보다 가볍지만 훨씬 더 강력한 방어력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첨단 세라믹 코팅이 적용되어 열감지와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합니다. 즉, 적의 탐지 시스템으로부터 자신을 숨길 수 있는 스텔스 성능을 갖춘 전차인 셈이죠. 대한민국이 이 정도 수준의 전차를 독자적으로 개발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2026형 미래형 장갑전차의 심장은 최신 하이브리드 파워팩입니다. 전통적인 디젤 엔진과 전기 모터가 함께 구동되며 그 덕분에 연료 효율성이 높고 소음이 매우 적습니다. 조용한 이동은 은밀한 작전을 수행할 때 절대적인 이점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 전차는 전력 회수 시스템을 통해 제동 시 발생하는 에너지를 저장하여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친환경적이면서도 강력한 성능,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셈이죠. 전차의 내부는 놀라울 만큼 첨단적입니다. 조종석은 완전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면 유리창 대신 360도 가상현실 화면이 조종수를 감싸줍니다. 외부 카메라에서 전달되는 영상이 실시간으로 합성되어 마치 투명한 장갑 안에서 밖을 직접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조종수와 사수, 그리고 전장 데이터 분석관이 모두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AI가 실시간으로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대응 전략을 제시합니다. 이 AI 시스템은 단순한 보조 장치가 아닙니다. 실제로 전투 중 상황 판단, 사격 각도 조정, 포탄 선택까지도 인공지능이 직접 계산해줍니다. 사수는 단지 승인만 하면 됩니다. 인공지능의 계산력은 인간보다 수백 배 빠르기 때문에 반응 속도 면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합니다. 이 기술은 대한민국 방위산업체와 국내 AI 연구소가 공동 개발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포탑에는 125mm 자동 포탄 장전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으며 포탄 종류에 따라 자동으로 전환됩니다. 대전차탄, 고폭탄, EMP탄 등 다양한 탄종이 준비되어 있어 어떤 전장 환경에서도 대응이 가능합니다. 사격 통제 시스템은 전자 안정화 장치와 연동되어 전차가 이동 중에도 정확한 사격이 가능합니다.
실시간 진동 보정 기술 덕분에 포신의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이 전차의 또 하나의 놀라운 점은 무인 운용 모드입니다. 조종수가 전차를 직접 타지 않아도 원격으로 완전 제어가 가능합니다. 미래 전장에서는 무인 전투 시스템이 핵심이 될 텐데 대한민국은 이미 그 방향으로 한 발 앞서 나가고 있는 셈입니다. 또한 드론과의 연동도 가능합니다. 전차 상단에는 소형 정찰 드론이 탑재되어 있으며 전차에서 발진 후 상공에서 전장을 실시간으로 스캔합니다. 수집된 정보는 즉시 전차 내부 AI 시스템으로 전달되어 전장의 모든 움직임이 3D 맵으로 표시됩니다. 전차의 서스펜션 시스템은 완전히 전자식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지형의 변화에 따라 차체의 높낮이와 각도를 자동 조절해 최적의 주행 성능을 유지합니다. 진흙길, 눈길, 모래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전차의 궤도는 고탄성 합금으로 만들어져 내구성과 속도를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85km로 기존 전차보다 약 20% 빠른 수준입니다. 안전 시스템도 혁신적입니다. 내부에는 충격 완화용 에어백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고 폭발 충격을 흡수하는 스마트 시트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화재나 침투 상황이 발생하면 자동으로 산소 공급 장치가 작동하며 내부 기압을 유지해 생존 가능성을 극대화합니다. 이 모든 시스템이 전자적으로 통합되어 있어 하나의 명령으로 전체 보호 시스템이 즉시 작동합니다. 외관 디자인으로 돌아가 보면 흰색 기반의 미래형 도색은 단순히 미적 이유만이 아닙니다. 열 반사를 최소화하여 적외선 탐지를 피하기 위함입니다. 전면부의 붉은 마크는 대한민국의 군 표식을 상징하며 강인함과 자부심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멀리서 보면 마치 한 마리의 강철용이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주죠. 조명 시스템 또한 독특합니다. 주야간 모두 대응 가능한 LED 기반의 스마트 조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야간 작전 시에는 저가시 모드로 자동 전환됩니다. 전차의 위치를 감추면서도 조종수에게는 충분한 시야를 확보해주는 정밀한 조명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2026형 미래형 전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하나의 기술 플랫폼입니다. 대한민국은 이 전차를 중심으로 드론, 무인 차량, 인공지능 통제 시스템이 결합된 통합 전투 체계를 구축하려 하고 있습니다. 즉, 이 전차는 앞으로 등장할 대한민국 미래 군 체계의 핵심 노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능 시험에서도 인상적인 결과를 보였습니다. 1000km 이상 주행 테스트에서 단 한 번의 엔진 결함도 없이 완주했고, 각종 사격 테스트에서도 명중률 98%를 기록했습니다. 심지어 극한의 온도 변화에서도 시스템 오류 없이 작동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전 세계 전차 시장에서도 손꼽히는 수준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현재 대한민국 방위산업청은 이 전차를 기반으로 아시아와 유럽 시장에 수출을 추진 중입니다. 여러 국가들이 이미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특히 고성능 무인 운용 기능에 큰 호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래의 전장은 사람이 아닌 기술이 주도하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대한민국의 이 전차가 자리 잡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Car Reviews에서는 단순히 자동차뿐 아니라 이런 미래형 기계의 디자인적, 기술적 관점에서도 분석을 진행합니다. 이 전차를 보면 자동차 디자인의 미래와도 맞닿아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공기역학적 설계, 하이브리드 구동 시스템, 스마트 제어 기술, all of these, 자동차 산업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결국 군사 기술의 발전이 민간 기술의 진보로 이어지는 것이죠. 이제 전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하나의 지능형 로봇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적을 탐지하며, 스스로 생존을 위한 결정을 내리는 기계. 인간은 단지 그 시스템을 설계하고 감독할 뿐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그 미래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2026년형 미래형 장갑 전차는 단순히 강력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기술력의 상징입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이 혁신적인 전차는 앞으로 어떤 전장에서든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상으로 Car Reviews에서 전해드린 2026 대한민국 미래형 장갑 전차 리뷰였습니다. 여러분이 이 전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많은 미래 기술 리뷰와 자동차, 방위산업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